안녕하세요. 주식천하 제일검입니다. 자, 오늘 유월 첫째 주 관심 종목, 좀 관심 종목 제가 공유하는 것이지 추천주 절대 아니고요. 주식 매매는 기초와 기본을 바탕으로 해야 하면서 욕심, 뇌동매매, 뭐 손절, 자신만의 기준과 철칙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손실은 적게 수익은 크게 낼 수 있는 부분이니까, 자, 투자 비중과 분할 매수로서 리스크 방어적인 매매로도 접근을 해야 되면서, 투자는 본인의 책임과 선택이며 영상은 참고사항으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자, 성공하시는 그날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삼성과 모더나의 그런 부분에서 저 스팩 관련주들, 삼성 스팩 사 호, 이 호, 뭐 하이제 육 호, 그죠? 자, 이런 부분은 너무 많이 떴기 때문에 이제 조금 간망을 이제는 포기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 부분에서 뭐 에스엠 관련주들, 뭐 이런 종목들이 좀 많이 떴죠. 그리고 윤석열 테마주도 한번 떴고, 자, 이런 차원에서 한번 일단은 현대차를 한번 볼까요? 현대차 앞전에 말씀드렸는데, 자, 한번 이십이만 원까지 내려왔다가 이십일선 금요일날 한번 돌파를 했습니다. 돌파를 한 부분이기 때문에 요런 라인에서는 이제는 어떻게 강력한 이십일선을 지지해 줄 수 있는 상황이 나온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뭐 추세를 살릴 수 있는 자리는 일단은 매김이 됐습니다. 뭐 다음날 월요일날 뭐 조정을 줬을 때 어떤 식으로 조정을 주는지, 자, 이십일선, 육십일선 다 뭉쳐있는 자리를 지켜주는지, 그럼 요런 부분이라 그러면은 조금 뭐 매매하기가 수월하죠. 자, 이에 관련해서 현대위아도 마찬가지고, 현대위아도 좀 강한 상승을 줬습니다. 팔 퍼센트대. 자, 또한 마찬가지죠. 단기 매물에 걸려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하단, 그죠? 상단 요 라인에서 한번 또 뭐 관심을 두고서 보시는 것도 좀 괜찮겠습니다. 자, 요새 뭐 또 철 쪽이 또 많이 이 건설 공, 이제 현장에서 많이 부족한 부분이고, 또 자동차 관련해서도 현대 비엔지 스틸, 그죠? 현대 비엔지 스틸이 한번 상승 눌러줬다가 하락을 줄 때 좀 시원하게 하락을 주죠. 다시 급등 나오고 다시 이만 원 육십일선 지지받고 지금 또 오일선 십일선을 회복을 하는 중입니다. 자, 위에 이제 단기 이십일선 쪽은 조금 바로 있기 때문에 좀 부담스러운 자리가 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다시 한번 박스권으로 움직일 때 하단 오일선 십일선 지켜주는지 이런 공부 차원으로 한번 보시기 바래요.
자, 자동차 관련주 한국 프렌지, 자, 한국 프렌지도 일 차 상승을 하고 다시 쭉 내려왔다가 옆으로 지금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 간간히 지금 이십일선은 버텨주고 있는 부분인데 또 한번 음봉으로 해서 다시 육십일선까지 내려올 수 있는 소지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십일선이 무너지는지 안 무너지고 뭐 도찌 모양이 떠주거나 요번 주 뭐 수요일 화요일 날 뭐 이렇게 상단 쪽으로 올라가 주는지를 한번 좀 보는 것도 공부하시라고 올리는 겁니다. 자, 종목 제한 모든 종목들은 그냥 공부 차원이니까 아셨죠? 코리아 에프티도 또한 마찬가지고 일 차 상승 또 한번 눌러주고 이 차. 자, 이렇게 좀 무섭어요. 주식이라는 게 이렇게 진짜 엄청난 상승을 주죠. 엄청난 상승을 주고도 원위치 시키는 부분이 주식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자기만의 기준이 필요하다는 얘기는 이런 부분이야. 내가 요런 부분에서 이십일선 매수했는데 주가가 올라서 다시 고점을 찍고 일봉상으로 뭐 오일선이 무너지거나 일단 높죠. 이격도 많이 벌어져 있고, 그죠? 그렇게 됐을 때는 자기만의 기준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마냥 끌고 가가지고는 어떻게 돼? 그 여기서 샀는데 못 팔았으면 다시 마이너스로 돌아가는 겁니다. 주식이라는 게 그냥 줄 때 목 매수를 해서 들어가서 고점 부분에서 내가 오일선이 무너지면은 매도, 십일선이 무너지면은 매도 수익을 챙겨놓고 다시 빠지고 뭐 다시 반등을 주는 구간에서 안 무너지는지 무너지는지 아시겠죠? 자, 이런 부분이니까. 자, 요놈은 이제 단기 고점은 좀 짧습니다. 단기 고점이 짧아. 그러니까 방망이는 조금 짧게 가져가면서 한번 어중간한 중간 상단 근처에 가면은 또 한번 얘가 모양은 오늘 모양은 좋다 하더라도 다음부터 다시 빠질 수 있는 소지가 있으니까 요 부분은 일단 뭐 공부 차원 관심만 보고 이런 설명을 한번 드리려고 이 종목을 한번 올린 거예요. 얘는 자, 주식이라는 게 이렇게 무섭다. 그냥 어중간한 자리에서 잡으면은 절대 안 되는 부분. 물론 나중에는 뭐 본전 근처까지 가준다 하지만은 이것은 후행성이기 때문에 계속 주가라는 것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그래서 지금 짧은 기간 동안에 이런 거지 또 육 개월 동안 옆으로 계속 올라가지도 않고 횡보한다 그러면은 몸고생 마음고생. 그죠?
자, 지엔원, 지엔원 에너지도 자, 한 번씩 주기적으로 매수 타임이 한 번씩 나왔죠. 그죠? 매수 포인트 자리 나왔어. 그럼 얘도 지금 다시 한번 바닥을 찍고 하단 지금 상단 박스 쪽으로 지금 가는 중인데, 자, 요 부분도 어떻게 보면 좀 편해요. 이런 종목들은 좀 편해. 부담이 없죠. 오일선, 십일선, 뭐 이십일선 뭉쳐 있는 부분이고, 오일선 지지, 십일선 지지해 주나 못 해주나 보는 거예요. 보는 거. 무조건 매수가, 무조건 매수가 아니라. 그럼 목표 뭐 이런 부분에서 조금 전고점 부분에 가면은 일단은 매도 관점으로 한번 생각들을 하셔야 된다. 어떤 종목이건 그게 마음이 편합니다. 컴퍼니 K, 컴퍼니 K도 마찬가지. K, 컴퍼니 K도 얘는 좀 약합니다. 얘는 좀 약해요. 약해도 단기, 짧게, 그죠? 일단 오일선 지지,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한번 오일선, 십일선, 이십선이 다 뭉쳐있는 자리 만 천 원까지는 잡혀있는 부분이니까, 어, 요놈이 잔잔하게 올라가는데 이런 놈들은 이게 무너뜨릴 수 있어요. 무너뜨릴 수 있으니까, 아, 진짜로 오일선, 십일선, 이십선이 다 우상향으로 자리 잡았는데 무너지나? 어, 진짜 무너지네? 아, 주식이라는 것은 이렇구나. 아니면 버텨줘서 계속 오일선만 버텨주면은 찔끔찔끔찔끔 올라가서 또 뭐 전고점 근처까지도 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오일선, 십일선 이런 부분에서 진짜 무너지는지 안 무너지는지 그런 걸 좀 보셔야 돼요. 그러면은 이제 또 다른 종목도 이런 모양이 나온다 그러면은, 아, 이런 모양은 어떻게 움직일 것이다 라는 것이 예상이 되는 부분입니다. 자, 넥스트 비티 한번 볼게요. 자, 많이 빠졌죠. 넥스트 비티도 한번 앞전에 바닥에서 이렇게 상승을 한번 주고 전고점 뚫고 쌍고점 걸리고 다시 이십일선, 육십일선 회복. 그죠? 그래도 일단은 요 부분에서도 한번 걸린 부분이기 때문에 다시 바닥을 한, 확인해, 다지, 다져주고 이십일선을 지금 가까스로 지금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그럼 이런 부분에서는 다시 이십일선, 그죠? 뭐 오일선, 뭐 천오백 원 깨지나 안 깨지나 버텨주나 하면 이런 것도 관심에 두시고, 뭐 천오백 원을 천오백오십 원 뭐 이런 부분에서 지켜주면은 또 한번 뭐 상승의 자리를 잡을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그러니까 한번 잘 보세요.
자, 본느. 요거는 지금은 높습니다. 지금은 높아요. 그러니까 이래서 바닥권에서 한번 상승을 하고 지금 또 이 차 상승을 가려고 하는데 조금은 너무 높죠. 그러니까 지금은 하루 이틀 삼 일 윗꼬리 달리고 이렇게 됐을 때는 그동안에 공부했던 어떤 아시겠죠? 조정을 좀 심하게 좀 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조정을 조금 깊이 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음봉일 때는 하루 종일 음봉인 부분이 많다. 끝까지 기다려라. 그리고 음봉으로 떴으면 그 다음날도 음봉 예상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뭐 양봉이 나오나 음봉이 또 나오나 그런 것을 보셔야 됩니다. 이것은 하루 이틀 좀 어떻게 음, 어떻게 조정을 주면은 어차피 올라가면은 놓치는 거, 보내주는 거고, 눌러줬을 때 조정을 줬을 때 어떤 식으로 조정을 주고 하락 멈춤이 나오는지 어느 시점에서 그걸 보셔야 돼요. 자, 엠아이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지금 상단 돌파를 하고서 자, 윗꼬리가 길죠. 윗꼬리가 지금 오천오백 원 위쪽에 지금 윗꼬리가 부담스러워요. 그렇게 됐을 때는 올라가면 또 얻어 터지는 부분이니까 아예 기다려봐라. 그러면은 뭐 오일선, 십일선 쪽 이런 쪽에서 장대 음봉, 만약에 조정을 줬을 때 이런 장대 음봉이 나오는지, 뭐 몸통이 짧은 음봉이 나와서 뭐 오일선, 십일선을 지켜주는지 아시겠죠? 자, 엠아이텍. 자, 회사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스스로가 찾아서 한번 보시기 바래요. 자, 드림어스 컴퍼니, 요때도 한번 말씀드렸죠? 드림어스 컴퍼니. 요렇게 해서 다시 이십일선, 육십일선 뭉쳐있는 자리, 윗꼬리는 실패, 그죠? 윗꼬리가 실패하면은 음봉의 형성이 나올 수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한번 잘 보시고, 얘는 이제 오일선, 십일선, 육천 원대, 그죠? 다 버텨 있고, 그러면 이제 뭐 다시 한번 음봉으로 연출이 된다 하면은 뭐 육천 원을 지켜주는지 뭐 이렇게 좀 보시면은, 그죠? 만약에 이제 뭐 도찌 모양으로 연출이 된다, 하루 이틀 된다 그러면은 아, 뭐 큰 하락은 없겠구나, 뭐 그렇게 예상을 하시면 됩니다. 자, 토비스. 자, 이것도 라방, 라방, 라방 발음 잘해야지. <laughs> 자, 일단 고점, 그죠? 이렇게 내려왔어. 그러면 요런 부분에서 라방 때도 뭐 구독자분들이 뭐 얘기는 해봤지만은, 자, 일단은 모양은 괜찮아요. 자, 모양은 괜찮다 하더라도 항상 조심을 해야 되는 게, 전고점 부분에 가서 이런 부분이라 그러면은 한번 조정을 주되, 만약에, 만약에 얘가 여기서 이걸 바로 뚫, 뚫기는 좀 힘듭니다. 힘드니까 이런 것들은 무조건 내려온다고 해서 여기서 음봉으로 연출이 된다고 해서 무조건 잡는 거는 일단은 위험해요. 만약에 잡을 수 있어. 오일선에선 잡을 수가 있어. 잡을 수가 있지만 오일선이 무너져서 또 음봉으로 연출이 되면은 또 빠질 수 있는 거고, 힘이 있냐 없냐를 보셔야 되는 거야. 무조건. 무조건 오일선 매수, 뭐 십일선 매수, 이십일선 매수 포인트는 잡는데 오일선에서 잡았는데 힘이 없어? 그러면 힘이 없으면 얘는 오일선 회복을 못, 오일선을 지켜주지 못하는 거예요. 못 지켜준다는 것은 다시 십일선까지도 내려오는데 십일선까지도 또 못 지켜줄 힘이 생, 힘이 없는 거야. 또 이십일선 또 깰 수 있는 부분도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힘이 있냐 없냐, 이평선에 걸렸는데 힘이 있냐 없냐가 중요한 거라니까. 무조건 이평선에서 매수했어. 어, 근데 힘없이 무너져. 그럼 이 부분에서는 차트 모양은 이쁜데 힘없이 무너진다는 얘기는 뭐예요? 안 보내겠다는 얘기거든. 상승을 안 시키겠다는 얘기야. 개인 투자자가 끌어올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개미들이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평선에서 매수 딱 모양은 좋아서 눌러줄 때 한번 들어가는데 어 힘이 없이 그냥 힘이 없이 이렇게 질질질질 무너져. 이러면은 아, 이게 뭔가가 있네. 아, 힘이 없네. 그러면 들어간 자리에서 바로 빠져나와야 돼. 그런 습관을 들여야 되는 거예요. 올라가려면 이렇게 안 맞는데 힘이 없이 하루 이틀 줄줄줄줄 빠지지 않는다니까. 지지선을 그냥 쉽게 안 무너뜨린다니까. 무슨 말인지 아셨죠? 자, 앞전을 보면 회사 뭔 일이 생긴다니까. 우리는 이 내, 회사에 대해서 모르잖아요. 자세한 내막을. 자, 로보로보 볼까요? 자, 이런 상이 나오는 거예요. 자, 이때 모양도 이십일선, 육십일선 다 뭉쳐있고 이격 조정하고 들어올랐지만 전고점 매물에 걸려있는 부분이야. 그죠? 그럼 여기서 기준을 자기가 잡아야지. 자, 이런 패턴은 뭐 썩 나쁘진 않지만은 단기 고점에 갔을 때는 조심을 해야 되는데 음봉 예상을 했죠. 그럼 여기서 오일선을 지켜주나 못 지켜주나를 잘 봐라. 그러니까 오일선, 물론 이십일선 밑에 있으니까 우상향하고 있으니까 이때까지는 또 기다리게 된다니까. 근데 내가 오일선에서 매수를 했어. 근데 오일선이 무너지면 기다리지 말아요. 십일선, 이십일선까지 기다리지 말어.
주식이라는 건 보장이 없는 거예요. 백 퍼센트 나 여기, 여기까지 눌러주고 나 올라갈래 하는 보장이 없는 거야. 이런 모양은 나쁘지는 않죠. 그죠? 그러니까 오일선이 내가 샀어. 갈 줄 알고. 근데 오일선이 무너지면은 매도. 오일선에서 샀는데 오일선이 무너져 매도. 바로 매도. 자, 다음 무너지면 어디야? 이십일선. 이십일선 매수할 수도 있어. 근데 이십일선이 무너지면은 매도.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걸 못 지키면은 뭔 이 회사에 이런 모양이 뜨잖아요. 중간에. 그죠? 그럼 이, 이거부터 해서 이십일선이 무너지면은 이 회사의 내부적인 무슨 문제가 있구나. 아, 무슨 악재가 있구나. 뭐 어쨌거나. 벌써 그런 소식통이 있으니까 판단은 생각을 좀 하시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십일선을 사서 이십일선이 무너지면 바로 매도. 가야 될 자리에서 못 가면은 이거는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마냥 이렇게 질질질질질 거래량 없이 빠지는 거예요. 거래량 없이. 그러니까 마냥 들고 가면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무슨 악재가 터지든 뭐가 터지든 터지니, 터지, 터지기 전에 이런 모양이 항상 나오는 거예요. 차트에서는. 아시겠죠? 터지기 전에 항상 이런 차트 모양이 연출이 돼요. 모든 종목들이. 그냥 자기만의 기준을 가지고 이십일선 매수, 이십선 매수를 했는데 무너져? 아니, 손해 일, 이 퍼센트 손해보더라도 팔아야 된대. 이게 파는 것을 해야 된다니까, 주식은. 결국 여기서 갈 줄 알고 오일선 모양은 좋았는데 오일선 샀는데 계속 못 팔어. 그럼 뭐냐고 이게. 그죠? 자, 마찬가지예요. 상단에 걸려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갈놈은, 갈놈은 이 부분을 안 깨요. 갈놈은. 만에 하나 진짜 이거 십일선, 이십일선을 안 깬다고. 이십선하고 육십선 붙어 있어 봐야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이걸 깨, 여기까지 주가가 깨져 버리면은 팔천 원도 의미가 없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항상 그런 개념을 가지고 주식에 임해야 돼. 무조건 그냥 아, 이평선이네, 이십일선이네, 뭐 십일선이네, 그냥 사면 안 되는. 이십일선에서 왜 무너뜨리냐고. 아셨죠? 그냥 항상 자기만의 어떤 그런 매매 기준을 좀 잡아야 되는 거야. 누가 됐든 초보 투자자가 됐건 뭐 잘하시는 고수분들도 됐건 그런 부분에 딱 자기가 결정한 부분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자, 모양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냥 어떻게 움직이는지 조정을 주든 뭐 도찌 모양이 떠서 옆으로 횡보하든 그런 모양을 보고 한번 관심을 가지고 공부하시라고 하는 부분이니까. 자, 한 다음 주 한번 이제 유월달이죠. 이제 월요일만 지나면은 화요일부터 유월달인데, 자, 나머지 이제 성투들 하시고 너무 급등한 종목들에 대해서는 조금 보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유월달 또 성투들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